형님! 형님 오셨습니까? 그 재섭 형님?
아, 지금 출전한 동호인 선수들 설명 좀 해주시죠.
지금 동호인 중에 강력한 사람은 다 나왔습니다. 우선은 와츠레이싱 이서준, 현재 마스터즈 사이클 투어 옐로우죠. 지금 그 선수 나왔고, 그리고 이제 2등 정경영 선수까지도 이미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다 이제 뭐 당연히 현재 최강자라고 불리고 있는 탑스피드의 홍지명 선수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탑스피드에서도 현재형과 성준이 형 뭐 등등 다양한 사람들 많이 나왔으니까 탑스피드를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탑스피드를 응원해 주십시오. 탑스피드, 탑스피드.
탑스피드 화이팅!
아리랑해 아리랑. <laughs>
오.
한번 판정 너무 심하네.
근데 이제 확실히 탑스피드, 탑스피드.
으아!
아리랑 화이팅!
으아!
아리랑 화이팅! 아리랑 화이팅!
아리랑 가려. 아리랑 가려.
동호인 연합 화이팅!
이제 과연 선두에 몇 명이나 남아 있을까?
지원이다.
물론 한 바퀴밖에 안 되긴 했나.
티하 소하. 이희진 화이팅.
이현이 형.
아, 그 선수 중에 대로사 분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형준이 형.
더 설명해 주세요.
아, 우선은 데로사 스트라데 팀의 이제 김영준 선수, 그리고 이제 팀 아리랑 이의진 선수,
김영준 선수, 이희진 선수.
지금 또 오버페이스의 정재섭 선수,
네.
저서의 이제 소규석 선수까지. 우선은
그 아까 뭐라고 했죠? 무슨 그 뭐였지? 블랙야크 소규석 선수.
네, 블랙야크 소규석 선수.
AI 심장 청경현 선수.
보면은 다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첫 uphill은 다 같이 올라갔어요.
탑스피드.
바로
거의 시작하고 바로 올라와서 까친해졌어가지고 안 나뉘어졌었고 이제 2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탑스피드. 아니 근데 뭐 시작하자마자 바로 내려요? 아니죠?
이제 곧 올라올 것 같아서
그러면 안 된다 사람이.
이제 곧 올라옵니다.
영상 이렇게 해놔야지.
영상 잘 부탁드려요. 영상 촬영 감독님.
요즘은 그거 없나?
<laughs>
윤중원 안 나왔나요?
안 춥나? 아, 이 정도면 따뜻하지 않겠어.
있을만 더한데. 야 요즘은 그거 없냐? 윤중원 안 나왔나요? 이거 요즘은 댓글 안 다니냐?
그러니까 그거 이제 밈이에요, 밈.
아 <laughs> 중원이 형 밈됐냐?
네, 그냥 월드 투어 거기에서도 윤중훈 선수 안 나왔나요가 보여요.
아 나 뭐지 그 CX 시합 보면 가끔가다 보이긴 하거든?
아, 그럼요.
<laughs> 존나 웃겨.
이제 대한민국 밈이에요. 사이클 밈.
최강자의 어쩔 수 없는
류금찬 안 나왔나요?
이제 그게 될 때까지 노력해야죠.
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류음찬 선수 안
옐로 언제 입냐?
여기 앞에
나왔나요?
옐로 언제 입냐?
여자 엘리트 경기를 뛰는 여자 선수분들도 계십니다.
한 10년 후? 10년 후? 네, 10년 후?
10년 후에 한 3, 2년 후에 입어야지 바로.
여유 있게 10년 후? 아, 2년은 너무 짧아.
여지, 민정이, 김진님.
아, 온다. 와. 라이딩, 아니 라이딩. 이 영상의 주인장 소나님.
여러분 <laughs> 라이딩 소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안 들려야 될 텐데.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안 됩니다. 저는 그런 편파하지 않습니다.
온다.
오, 뭐야? 오, 어?
와, <gasps> 미쳤다.
벌써? 아, 다행이네. 뒤에 좀 있네. 어, 뭐야, 벌써?
와,
벌써 이렇게 쪼개진다고. 헐.
누구지? 이 누군 것 같아요?
그러게요. 최영민 선수?
첼로
네.
최영민 선수분의 지금 BA가 있고요.
화이팅!
이제 그 뒤로
화이팅!
주대영 선수랑 LX 팀 그리고 가평 팀 이렇게 있어요.
네, 최영민, 네, 금산 최영민 선수. 오, 펠로톤 옵니다.
첼로 맞죠?
네.
최영민 선수. 그리고 그 뒤로 오는 main peloton이 있습니다.
유강산 첼로.
main peloton은 꽤 큰 팩으로 오고 있어요. 맨 선두에는 아마 선수분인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서준호 화이팅!
의진이 화이팅!
유진이 형 화이팅!
지명 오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주성준 화이팅! 주성준! 현재 오빠 있었어요? 나 못 봤는데?
아니요? 현재 형 없는데?
현재
아니 현재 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 또 체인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선진 오빠한테 혼날 듯. <laughs> 어? 저기 있다.
어?
현재 오빠 온다.
아, 현지 형.
한 바퀴 더 타라고 해라.
<laughs> 끝나면 네네네 입어도 되죠.
설마 낙차는 아니겠죠?
만약에 내리면
낙차는 아니시죠? 형!
오빠 화이팅! 나연재!
단독 BA 멋있다!
나연재!
괜찮아요?
아,
화이팅 화이팅!
가민.
아,
아쉽게 저희 탑스피드의
아니면 인정이지.
이진영 선수만 날리기에 좀 그렇긴 해요.
나연재 선수의 가민이 떨어져가지고 팩에서 조금 분리되었다고 합니다.
아, 차라리 그냥 말을 해줬으면. 화이팅! 저분 그분 아닌가? 내셔널 챔피언 아니에요?
어, 맞아. 그 팀이야.
아, 누구신가요? 이름 생각이 안 나네. 박상 아닌가?
박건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2랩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LX는 1구간 때도 망치고 2구간 때도 망치고 다 망치네?
지금 그래도 다행히도 동호인 선수들 꽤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앞에.
그쵸. 저희 주성준 선수도
네, 성준이 형도 다행히 몸이 괜찮은 건가 봐요.
컨디션이 다시 좋아진 것 같아. 아까 다리 아파가지고.
다행히.
걱정 좀 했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다행히 잘 있어.
서지연님. <laughs>
화이팅!
네, 그러면 다음 3랩 때 또 영상을 켜겠습니다. 바이바이.
아.